안녕하세요. 고귀하신 어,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이제 좀 틀이 좀 정해졌습니다. 아, 이제 우리가 어떻게 매일매일 숙제를 해야 되는지 어, 사냥터에 대한 어, 이제 정리가 돼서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어, 아무래도 오늘 그 업데이트가 조금 있었죠. 그래서 어, 한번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제작으로 어, 마족의 활을 드디어 만들었습니다. 자, 마족의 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어, 요정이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마법사와 군주도 이용을 할 수 있고, 음, 이 마족의 활이 있으면 요새 아무래도 좀 마법사가 많이 힘들죠. 예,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힘들기 때문에 어, 지금 이 활이 있으시면 어, 좀 더 사냥을 하는데 좀 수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보시게 되면 이블 트릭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이블 트릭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건데, 요 이블 트릭은 어, 엠피를 흡수하는 어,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엠피 흡수가 있으면 우선은 사냥을 할 때 계속해서 어, 이제 버프들을 시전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좋은 스킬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마족의 활이 좋은 게, 어, 이제 방패도 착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무기를 솔직히, 어, 좀 뿌렸습니다. 아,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기존에는 마족의 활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제작이 하나였었는데, 어, 좀 그 간단하게, 어, 이제 또 하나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직히 그냥 이거는, 어, 좀 주는 그런 아이템처럼, 어, 이번에 업데이트가 돼서 저도 바로 얻었는데, 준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은 이거 생각 없이 바르시면 안 됩니다. 이거 <laughs> 재질이 미스릴이기 때문에 일 강서부터 증가를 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냥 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우선은 무기를 좀 만들어 놓으십시오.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제가 생각할 때는 축대기라든지 이런 거 줄 겁니다. 그래서 축 찔러서, 어, 상방을 만들어야 됩니다. 뭐 강 찌르고 축 찔러서 삼 이상을 만드셔야지 마족활을 좀 쓰는데 도움이 될 거기 때문에, 안 그러면은 솔직히 유크보보다 좋지 않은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요거는 잘 생각을, 어, 해서, 어, 또 이제 강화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운 좋게 뭐 사 이상 띄우신 분들도 있고 하지만 대부분이 일 강에서 다 날려주셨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좀 그래서 준 겁니다. 예, 생색도 내고 어차피 일 강서부터 날아가니까, 어, 뭐 리니지 처음부터 안 하셨던 분들은 그냥 생각 없이 발랐겠죠. 육 강까지 발라지겠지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날려먹으신 분들에 대한 얘기가, 어, 생각보다 굉장히 많아서, 어, 요 마족의 활, 아, 요거를 한번 잘 생각을, 어, 하시면서, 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가장 큰 업데이트 내용은 마족의 활이죠. 예, 이블트릭에 대한, 어, 이런 이블트릭이 이제 뭔지 이제 참 궁금하실 건데, 요거는 이제 엠피 흡수인데, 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엠피 흡수가 안 됩니다. <laughs> 지금 되게 웃긴 게 엠피 흡수가 안 되고, 그리고 마족의 활이 그래도 좀 의미가 있는 건 뭐냐면, 어, 엠피 흡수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오토 사냥을 할 때는 또 마족의 활이 좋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어, 한 손으로 사용을 하는 활이기 때문에 방패도, 어, 찰 수 있다. <coughs> 그래서 이거를 좀 일 강에 그냥 날려먹으면은 좀 타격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잘 생각을 하셔서, 어, 찔러서, 어, 사용을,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오늘 오후서부터 또 메인 퀘스트가 또 되지가 않습니다. 아, 참 이거 큰일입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좀 게임을 진행을 하는데 좀 문제가 있고, 또 이제 오늘 저녁에는 또 어디서 또 이제 돌려야 되는지 또 거기에 대한 또 생각도, 어, 해봐야 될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이 듭니다. 우선 오토 사냥을 키면서 한번 계속해서 얘기를 한번 <clears throat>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굉장한 일이 있었죠. 자, 우선은 메인 얘기를 하기 전에 오늘 좀 사건 사고들이 워낙 많아서, 어, 좀 거기에 대한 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이게 이제 공식 사이트에서 글이 있었는데 지워졌죠. 엔씨소프트가 중국에서 털렸다는 얘기인데, 어, 사진 하나가 올라왔고 방어 이백사십칠 방이 나왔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올려놓으신 분이 있었는데, 어, 그분의 글을 그냥 삭제를 해버렸죠. 예, 그리고 지금 텔레포트가 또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업데이트 이후에 좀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하, 지금, 음, 엔씨 지금 이렇게 주말이라고 쉴 때가 아닌데, 어, 좀 어쨌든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슈 정리를 한번 그냥 간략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족의 활이 나왔다. 이거는 그냥, 어, 주려고 나온 아이템이고, 준 이유는 일 강부터 바르면은 날아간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활의 장점은 뭐냐? <coughs> 한 손으로 드는 활입니다. 그리고 방패가 착용이 가능하고, 그래서 자동 사냥을 돌릴 때 방패를 착용을 할 수 있어서 방어력을 올려서 쓰실 수 있다라는, 어, 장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어, 그리고 이블트릭이라고 하는 마법이 있는데, 그거는 엠피를 흡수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어, 해시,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실질적으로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는 <clears throat> 어, 메인 퀘스트가 굉장히 많아지고 지금 메인 퀘스트에 대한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저도 좀 하다 보니까, 어, 좀 사람들이 너무 몰려서 안 잡히고 이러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혹시 다른 지역에 있는 동일 몬스터를 잡아도 이게 과연 퀘스트로 인정이 되나라는 실험을 해봤는데, 어, 인정이 됩니다. 어쨌든 몬스터 명칭만 맞춰서 그 몬스터를 잡으면 메인 quest clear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어, 메인 퀘스트를 이거를 눌러서 텔레포트를 하셔서 하시는 거를, 어, 안 하셔도 됩니다. 예. 근데 지금 운이 없게도 저는 텔레포트로 해서 들어가야 되는 에바왕국 퀘스트이기 때문에 저는 좀 진행을 할 수가, 어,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는 메인 퀘스트를 하는 데 있어서 지금 그런 글들이 너무 많습니다. 사람이 많고 이거 진행이 너무 안 된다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면 그 몬스터가 있는 다른 지역에 가서 그 몬스터를 잡으셔도, 어, 메인 quest clear로 인정이 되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좋은 정보죠. 그렇게 해서 사람이 없는 쪽에서 그 몬스터를 잡아서 클리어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좀 업데이트를 하면서 틀이 잡힌 게, 우리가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게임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선순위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시련던전입니다. 시련던전은 뭐 어떤 일이 있으셔도 무조건 하시고, 그 다음은 <clears throat> 많은, 저도 이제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근데 두 번째는 기란 감옥일 것 같습니다. 기란 감옥이, 어, 아데나도 많이 벌리고, 그리고 지금 기란 감옥이 지금 육 검에 사 셋 정도가 되면 가셔야 되는 게 살천의 활이라고 하는 아이템이 나옵니다. 자, 이 활이 이제 뭐냐, 덱스를, 어, 플러스 이를 주고 콘을, 콘을 줍니다. 그래서 능력치를 주는 게 있고, 어, 그리고 추가 데미지와 무기 명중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엘븐애로우라고 하는 마법까지 발동되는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글들이 보면은 심상치 않게 올라옵니다. 생각보다 많이 먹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서 <clears throat> 나중에 되면은 기란 감옥에서 분명히 확률을 좀 낮출 겁니다. 살천의 활이 나오는 거 낮출 거기 때문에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먹으면서 레벨업도 하시고 살천의 활을 클, 그 이제 득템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또, 어 이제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하루 다섯 시간밖에 기란 감옥을 못 하기 때문에 그 이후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남는 시간에는 뭐 이제 철이나 이런 걸 많이 주는 데 쪽에서, 어, 작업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퀘스트는, 어, 무조건 이 텔레포트 이동으로 할 필요는 없다. 자, 몬스터만 잡으면, 어, 클리어로 인정을 해준다. 오늘 요게 이제 첫 번째 내용이고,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내용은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해야 되는 숙제는 시련던전, 기란감옥, 메인 퀘스트다. <clears throat> 기란 감옥에서는 왜 기란 감옥을 해야 되냐면 살천의 활이 나오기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요거는 기본적으로 다른 무기와 틀리, 틀리게 기본 스탯 능력치를 줍니다. 덱스 이, 콘 이를 주고 그 다음에 마법이 또 나갑니다. 어, 그러기 때문에 살천의 활을 노리고, 어, 기란 감옥에서, 어, 사냥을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시간 다 끝나고 나시면 메인 퀘스트를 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아, 그리고 기란 감옥을 하실 때는 아이나사드의 축복을 꼭 먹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오늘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어, 제작을 다 하셨을 거고 못 하신 분들이 있더라도 또 이걸 만드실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작 마족의 활이 있다. 자, 이 무기의 특징은 한 손으로 쓸 수 있다라는 거고, 방패도 착용이 되고, 근데 이걸 준 이유는 일 강부터 날아가기 때문에, 어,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마법 중에서 이블트릭이라고 있는데, 이 이블트릭은 어떤 데미지를 주는 마법이 아니라, 아, 엠피를 흡수해서, 어, 이제 그 마법이, 아, 엠피를 흡수하는 그런, 어, 마법이다라고 생각을, 어, 하, 생각을 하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마족의 활이, 어, 오토 사냥을 하셨을 때는, 어, 기존의 크보보다, 어, 이제 좀 더 좋지 않나라는, 어, 개인적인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업데이트 된 내용은, 아, 이번에 나온 무기에서 엠피 흡수가 안 되는 지금 문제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패치가 되면은 그때부터 마족의 활을 쓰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텔레포트가 되지가 않고 중국에서는 지금 서버가 털려서 어, 이백사십육 방인가가 어, 유저가 나오고, 그리고 어, 엔씨 공식 사이트에서 이 글을 강제적으로 내렸다라는 것 정도가 오늘의 내용이라고 어, 생각을 어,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오늘 그래도 좀 중요한 얘기들이 좀 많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어, 어쨌든 참고가 좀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마족의 활을 이제 받았다고 아, 육 강 되겠지라고 해서 어, 마구 지르시면은 안 됩니다. 좀 더 전략적으로 어, 이제 그렇게 하셔서 게임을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어, 또 새로운 어, 이제 정보나 이런 게 생기면 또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